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아이서티. 아이서티인데 이게 명절 때 그 연휴 기간 때 오셨어. 그래서 그 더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있잖아. 그걸 사가지고 이거를 나한테 팔게 되신 거야. 대차. 근데 이게 등급이 점 육 디젤 그리고 해치백인데 피와이엘. 제, 근데 상위 등급이야 이게. 이것도 분명히 어떤 사람도 이제 또 뭐 단다 그 옵션도 모르, 등급 이름도 모르냐. 근데 이, 얘가 좀 좋은 게 봐봐. 빠밤.
오, 서브우퍼예요?
엄청나대.
야,
여기 사장님이 총 삼 남매야 자식이. 근데 아들 둘에 딸 하나, 딸이 막내. 근데 정말 인자하시고 되게 친절하셔. 사모님도 그렇고. 여기에서 아 근데 첫째 아들이 맞아. 군대도 갔다 왔는데 첫째 아들이 현대자동차 정비소에서 일을 하셨대. 정말 이거 광도 안 된 거야. 쫙 봐봐. 문콕도 없어. 엄청 깨끗하게 관리 진짜 잘하셨어. 너무 이뻐. 이거 그냥 타시면 되고 실내 한번 봐볼래? 썬루프까지 완풀이야, 완풀. 어때?
깔끔한데요?
차가 조그마잖아. 파노라마 썬루프야.
와.
그리고 실내가 진짜 깨끗해. 이런 것도 다 하신 거야. 아이서티. 이렇게. 키도 두 개야. 근데 이거는 지금 삐 소리 났잖아, 문 닫았을 때. 보조 키였는데 배터리가 없어. 아, 진짜 엄청 깨끗하게 잘 타시지 않았어? 그 내비가 없어. 등급이 제일 상위 버전인데, 왜냐면 통풍, 열선 다 있잖아. 양쪽. 핸들, 핸들 열선도 있네. 아니네? 노멀. 아, 핸들 열선 여기 있네. 핸들 열선 있어. 그리고 블랙박스도 있고, 후방 카메라를 여기만 달으셨어.
아.
룸미러에다가. 근데 어떻게 보면은 후방 카메라만 있으면 되잖아. 사실 내비 요즘에 다 티맵 쓰니까 되게 깔끔해. 키로수가 딱 십팔만. 근데 상태가 진짜 좋아.
제가 본 아이서티 중에 옵션이 제일 많네요.
이거 진짜 대박이야 이거. 차 엄청 좋다니까 이거. 연식도 십사 년식, 십삼 년 등록에 십사 년식이고, 사고가 있었나? 잠깐만. 오늘 성능 아침에 받았는데, 아, 사고 보조석 앞에 휀다 하나만 교환. 진짜 깨끗하게 잘 타셨어. 사장님이 그 자녀들이, 아, 이 사장님 진짜 되게 너무 좋고 사모님도 좋으시고, 그날 명절 연휴 토요일 날 그날 나 출근했거든. 그날 사가신 거야. 연비가 진짜 얘네 끝장나잖아. 차도 좀 작지만 뒤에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타기 딱 좋아. 근데 카니발 딱 보시더니 어, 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나도 진짜 기분 좋았어. 휠도 튜닝해놨어. 그거는 솔직히 그냥 아무것도 할 게 없어. 내가 이따 외관도 다시 설명해 줄 건데 하체 먼저 보고 오게.
위에 눈 와서 괜찮으려나요?
눈?
네.
어, 전륜이니까 위에서는 촬영 못하지. 한번 하체만 보고. 와, 여기도 눈 쌓였다. 내려갈 때 조심 내려가야겠다. 대박.
아.
옥상에 있는 차들 장난 아니야. 여기 하체. 오오오, 미끄러진다. 오, 하체 좋아. 짱짱해. 우와, 대박.
겨울왕국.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핸들도 얘네 그 가벼운 거 있잖아, 전자식 그거거든. 아무튼 하체 짱짱하고 타이어는 이제 요것만 보면 되는데, 와, 그 밑에 지방 나 명절 때 제 시골이 경상북도 문경이거든요. 근데 와, 눈이 눈이 밑에 지방 엄청 많이 왔어. 하체 소리 짱짱하고요. 아, 뭐 소리 나는 거 전혀 없고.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 아이서티가. 단점이 뭐냐면 이게 좀 두 분이 타시기엔 나쁘지 않거든? 근데 뒷좌석 한번 봐볼래? 생각보다 좁아.
넓진 않네요.
어, 아이서티 이게, 이게 해, 또 거기다 해치백이어가지고, 근데 해치백인데 아까 전에 트렁크에 우퍼가 달았잖아. 그래서 또 짐이 또 덜 들어갈 거야. 그래서 그런 단점은 좀 없지 않아 있어. 대신에 이런 디테일함은 다 있고, 요게 이제 메인키, 요렇게 키. 어, 이쁘지? 얘는 배터리가 있구나. 이게 배터리가 없어서 아까 삐 울렸나봐. 그래서 요거를 보조키랑 같이 담아 놓으면 되고, 그리고 단점? 단점은 실내가 좀 작은 거. 그리고 실내가 작은데 이게 아까 첫째 아드님이 정비하신 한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것저것 이제 많이 했대. 그리고 위에 천장 보면은 진짜 깨끗해. 나 이거 광내기 전이거든 지금. 참고로 광내기 전인데 상태가 이래. 그리고 아까 전에 내가 단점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 단, 타이어랑 바꿀까 이제? 타이어도 많아. 트레도 많아. 많고 휠도 이렇게 바꿔놨어. 이거 타이어도 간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리고 캘리퍼 봐봐. 캘리퍼도 튜닝 브렘보로 돼 있을 것 같기도 해. 솔직히 나쁘지 않아. 그리고 휠 기스가 거의 없는데? 어? 아, 여기 살짝 있다. 여기 살짝. 여기 말고는 없는 것 같아. 어, 거기 말고는 없어. 지금 이 상태가 진짜 이 상태로 그냥 팔아도 무관할 정도로 되게 깨끗하게 잘 타셨어. 뒷타이어도 나쁘지 않고. 근데 진짜 단점이 이래. 뒷좌석은 사실 편하진 않아. 뒷좌석은.
이 의자는 참고로 제가 맨 뒤로 당겨놓은 겁니다.
어, 맨 뒤로 땡겼지만 앞으로 좀 땡긴다고 해도 별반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 맨 뒤로 운전석, 보조석. 그리고 천장이 낮아. 요, 요렇거든, 천장이. 그러니까 조금 뒷좌석은 성인 남성이 타기에는 좀 답답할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 신혼부부나 아니면은 자녀가 어리고 한두 명 정도 있는 분은 나쁘지 않아. 어, 그리고 요런 것도 이렇게 해놓으신 거야. 파랑색으로 해놓은 것 같아, 내가 볼 때. 사고는 여기 하나. 그러니까 젊은, 젊은 층이 타기에는 예뻐. 요렇게만 봐도 오디오 튜닝 돼 있지, 뭐 솔직히 아무것도 할 거 없거든. 그리고 관리도 정말 잘 돼 있으니까 한참 타도 돼, 사실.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 구월 출고인데 이천십사 년식이고 키로수 십팔만, 그리고 금액은 사백구십만 원. 어, 사고는 여기 하나 교환입니다. 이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매입 저 열심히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저한테 굳이 안 사시더라도 차를 다른 데 사시고 판매할 차들이 있다고 하시면 저한테 한 번에 전화를 한번 주시면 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견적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